네, 안녕하세요. 제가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어 모션을 설명드릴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이 기어 3개를 가지고 맞물려 돌아가는 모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파트 파일을 저장해 주시고요. 이제 이 모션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경로가 영어 같은 게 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경로상에 어떤 한글 파일이나 이런 것들이 끼지 않게끔 이제 조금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장이 마무리 되셨으면 모션 시뮬레이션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모션 시뮬레이션 안으로 들어갔고요. 자, 제일 먼저 여기에서 New Simulation을 눌러서 새로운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이걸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우클릭하셔도 되고요. 이건 편하신 대로. 자, 그리고 같은 폴더 안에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파트 파일과. 저는 미리 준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OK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environment 환경 설정은 그냥 OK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링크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를 눌러서 이 세 개를 하나하나 하나 잡아줄 거예요. 자, 링크 1, 링크 2, 링크 3 이렇게 해서 링크 세 개를 잡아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조인트 구속을 줄 거예요. 저는 이 가운데 있는 이 기어를 가지고 운동시킨 다음에 회전시킨 다음에 좌우에 있는 기어들한테 이제 맞물려 돌아가게끔 동력을 전달해주는 그런 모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녀석이 동력을 이렇게 이제 동력을 전달하고요. 이제 좌우에 있는 것들이 이제 동력을 받아서 회전하는 그런 형태로 모션을 진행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가운데 있는 녀석이 조인트를 받아야겠죠. 그 조인트의 그 드라이브 옵션. 자, 그래서 revolute 옵션 회전 운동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링크는 이 녀석을 잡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회전의 중심축은 당연히 이 축이 되겠죠. 자, 그리고 드라이브 옵션은 polynomial의 velocity, 이거는 속도는 제가 각 속도를 그 초당 60도로 놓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6초 진행을 해서 360도를 돌리게끔 무한 루프로 만들려고 이렇게 60을 넣었습니다. 자, apply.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얘네들도 조인트를 걸어 줄 거예요. 얘네들도. 자, 그래서 여기 링크 선택. 자, 그 다음에 revolute 옵션으로 당연히 revolute 옵션이죠. 그 다음에 축은 당연히 이 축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축으로 설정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가운데에 있는 기어의 힘을 받아서 회전하기 때문에 얘가 드라이버 옵션을 걸어주면 안 돼요. 얘는 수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드라이버 옵션은 걸어주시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apply. 얘도 마찬가지. 클릭. 자, 그 다음에 벡터는 이 축 잡아줄 거고요. 이 점에서 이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자, 이렇게 돌아가겠죠. 자, 그 다음에 그냥 드라이버 옵션은 얘도 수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걸어주시면 안 되고요. 오케이 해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자, 이렇게만 하고 이제 기어를 돌리면 얘만 돌아가고 이 좌우에 있는 녀석들은 정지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기어 coupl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어 조인트를 걸어줄 거예요. 기어를 걸어줄 거예요. 자, 기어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첫 번째 조인트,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인트 이렇게 선택을 하라고 해요. 이거는 이제 select joint라고 되어 있어요. select link가 아닙니다. select joint예요. 그래서 링크를 선택하려고 이제 이렇게 직접 클릭하려고 하시다 보면 선택이 안 될 거예요. 왜냐면 select joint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조인트와 조인트의 그 구속을 걸어주기 위한 명령이어서 얘는 단순하게 이렇게 링크로 선택된 녀석을 선택하면은 선택이 안 돼요. 무조건 조인트로 되어 있는 녀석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제가 조인트 1으로 잡았던 게 이 가운데 녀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운데 있는 J001이라고 하는 조인트를 먼저 선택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왼쪽에 있는 이 녀석을 잡아줄 거예요. Second joint. 자, 이게 이제 J002라고 하는 이 녀석의 조인트죠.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기어와 오른쪽에 있는 기어가 기어비가 달라요. 그죠? 크기가 다르니까. 자, 그래서 기어의 어떤 그 기어비를 잘 모를 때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컨택 포인트라는 녀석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엄밀히 따지면은 그 기어의 그 피치원 지름이 있죠? 피치원 지름 요 정도 서로 맞물리는 지점을 찾는 데 써요. 컨택 포인트. 그래서 피치원 지름을 찾는 데 쓰는 녀석이고요. 정확하게 우리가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얼추 피치원 지름이라고 판단되는 그런 그 포인트를 적당히 잡아주세요. 이런 데다 클릭을 하시면 여기 보시면은 기어의 반지름, 여기 기어의 반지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조인트의 기어의 반지름은 현재 20점 몇몇몇몇 뜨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현재 설계는 정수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거는 정수로 그냥 맞춰주시면 돼요. 20, 그리고 이것도 이건 30이겠죠. 29.8이니까. 이런 식으로 딱 맞는 어떤 숫자로 정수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물론 이제 규격화된 기어일 경우에는 이렇게 딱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피치 1 지름을 찾는데 쓰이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해서 피치 1 지름을 정확하게 찾는데 쓰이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기어 coupler를 이용해서 피치 1 지름까지 맞춰놓고 apply를 누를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도 같이 걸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J001, 자, 그 다음에 J003을 묶어줄 거예요. 이 녀석이 3이니까. 자, 마찬가지로 contact point, 피치 1 지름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같이 동시에 맞물리는 지점이 여기 이 지점이에요. 가운데 피치 1 지름. 그래서 피치 1 지름을 적당히 찾기 위해서 이런 데다 찍어줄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정수로 떨어지는 딱 그 지점으로 직접 값을 입력을 해주세요. 여기도 정수로. 자, 이렇게 해서 이 반지름, 이 가운데 있는 이 기어의 피치 1 지름의 그 반지름, 기어 radius니까 반지름이 이제 20이라는 거고요. 여기는 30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파이는 이거는 40, 이건 60이라는 뜻이니까 이런 식으로 contact point를 이용해서 피치 1 지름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OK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기어 coupler를 이용해서 가운데에 있는 그 원동축의 기어, 동력을 전달하는 기어의 힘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맞물려 돌아갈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여기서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New Solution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마무리. 제가 이제 시간은 6초로 설정할 거고요. 제가 왜 6초라고 하냐면 제가 아까 전에 초당 60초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6초를 돌리면 한 바퀴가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 돌아가는 효과를 내려고 6초로 잡은 거예요. 프레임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넉넉하니까 500프레임 정도로 놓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거 했는데 여러분들이 좀 끊긴다 그러면 좀 프레임 낮추시면 돼요. 자, 그리고 solve with OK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래비티, 이거는 중력 가속도는 0으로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OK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연산이 끝나면 모든 과정은 끝났고요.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죠. 애니메이션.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 세팅에 보시면 여기 플레이 모드에 루프가 있습니다. 무한 루프로 뱅뱅 돌릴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선택해주고 플레이 버튼을 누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주 자연스러운 기어가 이제 모션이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기어 2를 정확하게 보시면 피치 1 지름이 딱 맞는 위치에 이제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맞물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맞물려 들어가요. 그래서 피치 1 지름이나 뭐 엄밀히 따지면은 얘네들의 모듈 값은 똑같거든요. 기어는 모듈 값이 모두 똑같고, 그래서 이런 내용, 기어에 대한 어떤 기어 이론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좀 찾아보시면서 공부를 조금 해보시길 바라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피치 1 지름은 이렇게 기어와 기어가 동시에 만나는 지점을 이제 피치 1 지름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맞춰줘야 동시에 맞물려서 돌아가요. 그래서 이 기어 설계나 이런 기어 모션을 잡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모듈 값을 같게 해주면서 피치 1 지름도 이렇게 맞출 수 있게끔 설계를 해주시면 돼요. 물론 지금 여기서는 이제 기어 설계를 하려는 건 아니고 이제 기어 모션을 하기 위한 이제 설명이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기어를 공부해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기어 모션을 여기까지 이제 준비를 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